오늘은 여러분들께서 희미하게 알던 걸 뚜렷하게 아는 시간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말씀의 제목은 믿음의 첫걸음입니다. 그러면 믿음의 첫걸음, 두 번째 걸음, 세 번째 걸음, 네 번째 걸음, 결국 일곱 번째 완전한 숫자, 일곱 번째 걸음은 사랑입니다. 그럼 믿음의 첫 번째 걸음은 덕이라고 나오는데, 그것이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왜 믿음의 첫걸음이 덕인지 알게 됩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것과 더불어 열심을 다하여 너희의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의 친절을, 형제의 친절에 사랑을 더하라. 믿음은, 우리는 믿음이 있어야 구원받은 사람이고 믿음이 있어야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죠. 믿음이 가장 시작입니다. 믿음의 시작이요 완성자 했을 때도 이 믿음 가지고 있는 것, 믿음을 주신 분, 완성, 그 사랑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믿음이 우리하고 그냥 우리 안에만 있어서는 믿음의 길을 걸은 게 아니죠. 그냥 믿음을 가지고 있는 상태죠. 그럼 믿음의 길을 걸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첫걸음을 걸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의의 길을 걸어야 되는데 그 첫걸음이 덕이라는 얘기입니다. Virtue. 이 덕이란 말이 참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께 여쭤봤어요. 오늘 이 virtue라고 하는 이 덕이 무슨 말인지 도대체. 그랬더니 주님께서 두 가지를 말씀해 주셨어요. 도덕. 여러분 도덕 아시죠? 도덕. 어, 도덕 정신이 투철해야 돼. 누가 정치인을 뽑는다거나 도덕적인 문제가 있으면 그 사람은 청문회에서 그냥 다시 돌려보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도덕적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도덕의 말을 해석을 해보면 그 도자가 길 도자예요. 그리고 덕은 선할 덕자예요. 선한 길을 가는 첫 번째 스텝이 바로 덕이에요.
그게 도덕이에요. 이해하셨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도덕적인 사람이 돼야 돼요. 그럼 도덕적인 사람이 된다라는 건 구체적으로 어떤 말이냐? 정직한 사람이 도덕적인 사람이에요. 정직한 사람. 성경에서는 정직에 대해서 말합니다. 또 거짓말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진실해야 된다고도 얘기합니다. 같은 맥락이죠. 또 어떤 말을 추가적으로 얘기를 하냐면 선한 양심을 가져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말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헷갈린 거예요. 이 덕이 뭔지. 중복되는 건 없을 겁니다. 이 덕이 도덕심이라고 여러분 생각해도 돼요. 선한 양심이라도 생각해도 돼요. 주님께서 우리를, 우리가 믿음을 주님으로부터 선물로 받았을 때 우리의 양심이 깨끗해졌습니까? 뿌림에 의해서, 피 뿌림에 의해서 깨끗해졌죠. 그리고 말씀에 의해서 몸이 깨끗해졌죠. 그러면 우리의 양심이 깨끗해졌으니 이걸 어떻게 지켜야 되죠? 그러니까 이 덕, 믿음 위의 덕, 정직한 마음을 창조해 주신 우리 주님 앞에서 이 정직한 마음을 계속 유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되지가 않으면 그 다음 스텝이 안 돼요. 구원받았는데 계속 거짓말하는 습관이 있어요. 진실되지 못해요. 정직하지 못해요. 도덕적이지 못해요. 똑같은 말이죠. 선한 양심이 부패가 됐어요. 그러면 신앙생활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해도 거짓말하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믿음이 자라지를 못해요. 흉내는 낼 수 있어요. 그런데 앞과 뒤에서 틀린 모습을 보이는 위선자들. 여러분 거듭났어도 그렇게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덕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입니다. 정직해라. 그리스도인답게 정직해라. 솔직해라. 주님 어떤 사람한테 은혜를 주시냐면 마음에 간사함이 없다. 나다니엘 같은 사람 만났을 때 저 사람은 이스라엘에서 간사함이 없는 사람이다 하는데 간사함이 없다라는 얘기가 앞뒤가 똑같다는 얘기거든요. 그게 덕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정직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한번 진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덕스러운 사람입니까? 정직한 사람입니까? 저를 진단하면서 많이 부끄러웠고, 제가 많은 세월을 허비하면서 이 정직에 대해서 소홀했었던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반성하고, 내가 왜 믿음의 성장을 일 단계에서 이 단계로 나가지 못했는지, 세 번째 걸음, 네 번, 네 번째 걸음, 일곱 번째 걸음까지 가는데 왜 이렇게 힘들었는지 그것을 주님께서 알게 해주셨습니다. 정직해라. 이제 덕을 정직이라고 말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는 빌립보서 사 장 팔 절 말씀을 통해서 이 덕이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 덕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가 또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형제들아, 만일 어떤 덕이 있거나 어떤 칭찬이 있다면 무엇이든지 참된 것들, 무엇이든지 정직한 것들, 무엇이든지 공정한 것들, 무엇이든지 순수한 것들, 무엇이든지 사랑스러운 것들, 무엇이든지 좋은 평판에 속한 것들, 이런 것들을 생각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게 도대체 누굴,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의 참된 것, 정직한 사람 찾으란 얘기인지, 공정하게 행동하는 사람을 만나라는 얘기인지 그렇게 오해할 수가 있거든요. 이건 그런 뜻이 아니에요. 형제들아, 만일 어떤 덕이, there is virtue, 어떤 덕이 있거든. 그 덕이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성경 말씀입니다. 거기에 정직한 길이 있잖아요. 선한 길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덕이 있는 곳을 얘기하는 거예요. 또 어떤 칭찬이 있다면, 이 칭찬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러한 사람들의, 이러한 사람들의 칭찬은 사람들에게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서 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떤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은 사람들한테 칭찬을 못 받고 욕받이해요. 그런데 성경 말씀은 우리를 칭찬을 해요. 잘하고 있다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칭찬이 다른 성경에서는 다르게, 다른 말로 해석이 되어 있는데 사실 이게 칭찬입니다. 만일 어떤 덕이 있거나 어떤 칭찬이 있다면, 아직 그것에 대해 거기가 어딘지는 얘기 안 했거든요. 그게 바로 성경 말씀인 걸 빌립보서 사 장 팔 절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보세요. 무엇이든지 참된 것들을 생각해라. 무엇이든지 정직한 것들을 생각해라. 이게 다 성경 말씀들이에요. 무엇이든지 공정한 것들을 생각해라. 저지먼트. 무엇이든지 순수한 것들을 생각해라. 무엇이든지 사랑스러운 것들을 생각해라. 무엇이든지 좋은 평판에 속한 것들을 생각해라. 너희는 항상 주의 말씀을 마음에 가지고 지켜 행하라. 항상 주님을 바라보라. 생각해라. 이게 성경 말씀인 거 아시겠죠, 여러분?
이 내용이 그 뜻이에요, 여러분. 제가 오늘 이거 알고 너무 좋았어요. 만약 어떤 덕이 있거나, 이젠 덕에 대한 것들이 풀렸잖아요. 이 덕은 제가 아까 정직이라고 얘기했지만 굉장히 그 큰 의미의 선이에요. 그래서 성경에서도 어, 이 virtue 얘기할 때 혈루병 여인이 예수님을 딱 붙잡잖아요. 붙잡았을 때 예수님께서 뒤를 돌아보시면서 내 몸에서, 나에게서 효능이 빠져나갔다 얘기할 때 그게 덕이에요. 근데 효능이라는 뜻은 더 virtue에 없어요. 내 안에서 선한 것이 빠져나갔다는 거예요. 효능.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선한 것을 받으면 병이 낫습니다. 마음이 치료를 받습니다. 그 덕을 어디서 받을 수 있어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제는 받죠. 그것 또한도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하시길 바라고. 자, 빌립보서 사 장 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서 배워왔고 받아왔으며, 이건 바울이 얘기하죠. 바울의 삶은 성경 말씀대로의 삶이었죠. 얘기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서 배워왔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 것처럼 너희도 나를 따르라고 얘기한 바울은 나, 내 안에서 배워왔다라는 건 나는 말씀대로 살았다. 그러니 너희는 말씀을 배워왔고 또 받아왔으며 그 말씀 메시지를 받아왔으며 또 그 말씀을 들어왔고 그 말씀을 또 보아왔고 그것들을 실행하라. 그런 말씀들, 나에게 배운 말씀들을 실행해라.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다 말씀에 대한 내용이에요, 여러분. 말씀을 주목해라, 생각해라. 내가 그와 같이 하지 아니하였느냐. 나에게서 배워왔고 받아왔고 들어왔고 보아왔던 것들을 이젠 실행에 옮겨라. 그리하면 화평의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여러분, 이 말씀 드리니까 뭐가 딱 생각나지 않아요? 내 명령들을 가지고 지키는 자가 나를 사랑하는 자니 하면서 나오잖아요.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명백하게 나를 그에게 나타내리라. 그럼 화평이 임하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말씀을 가지고 지키잖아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얘들아, 믿음만 가지고 있지 말고 그냥 듣고 배워왔고 그냥 보아왔고 거기서 하지 말고 이제 첫걸음을 내디뎌야 되지 않겠니? 실행에 옮겨라. 그 뜻이에요. 그럼 뭘 해야 돼요? 일단 첫 스텝인 덕부터 해야 돼요. 마음에 있었던 위선, 거짓말쟁이처럼 살았던 그런 습관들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게 선한 일의 시작입니다. 선한 일의 최종판은 사랑이지만, 이해하시겠죠, 여러분? 자, 제가 오늘 덕을 두 단어로, 하나는 정직이라고 했고 두 번째는 선한 양심이라고 여러분들께 강조해드리고 싶어요. 주님께서 저에게 덕이 뭐냐고 또 가르쳐 주신 게 도덕을 가르쳐 주셨고, 또 하나는 선한 양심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선한 양심이 있어야 마음밭이 좋은 거잖아요. 그럼 그 다음부터 계속 말씀, 선한 양심의 말씀을 받으면은 계속 성령의 열매가 맺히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그 얘기입니다. 선한 양심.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공회를 진지하게 바라보며 이르되, 사람들아 형제들아, 내가 이날까지 하나님 앞에서 전적으로 선한 양심을 가지고 살았노라 하거늘. 할렐루야. 바울이 당당하게 얘기합니다. 나는 믿음 위에 덕을, 그 덕을 놓치지 않고 살았다. 선한 양심을 가지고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았다. 여러분, 우린 이 선한 양심을 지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덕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겠죠, 여러분? 선한 양심이 디모데전서 일 장 십구 절입니다. 오늘은 이 우리가 몰랐었던 말씀을 마음속에 깊이 박는 시간이기 때문에, 아, 덕이 선한 양심이구나. 아, 덕이 정직한 것이구나. 아, 덕이 도덕, 도덕성이 있는 것이구나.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런 것을 여러분들 마음에 새기라는 뜻에서 이 시간 준비가 된 겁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구 절 말씀 같이 읽을게요. 시작. 믿음과 선한 양심을 붙들라. 어떤 자들이 그것을 버리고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제가 따로 이 믿음의 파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 믿음의 파선은 결국은 이 믿음의 구멍이 난 거잖아요. 그래서 배가 가라앉는 거잖아요. 그 구멍이 뭐냐면 거짓말이에요. 그 구멍이 선한 양심을 버리고 사는 거예요. 이 사람 앞에서는 이 얘기, 저 사람 앞에서는 또 다른 얘기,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거짓말하는 것들. 그 거짓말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믿음의 성장이 있을 뿐만, 없을 뿐만 아니라 믿음의 파선이 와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과 선한 양심을 같이 붙들라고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나쁜 습관, 저도 많이 봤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습관적으로 짓는 거짓말들, 습관적으로 과장하는 것들, 선의의 거짓말이다 뭐다, 뭐다 하면서. 근데 이 거짓말이 결국 믿음의 균열을 일으키기 때문에 주님께서 선한 양심, 첫 번째 걸음이었던 그 덕에 대해서 너희가 주의할 것을 명하고 계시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팔 절 제가 읽을게요. 잘 들으십시오. 우리를 위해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서 정직하게 살고자 함으로 선한 양심을 가진 줄 우리가 확신하노라. 여러분 보십시오. 모든 일에서 정직하게 살고자 했기 때문에 선한 양심을 가졌다. 선한 양심이 정직하게 사는 거하고 같이 매칭이 되죠. 아, 정직한 삶이 선한 양심하고 동일한 거구나. 이걸 알게 돼야 돼요. 그게 바로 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직과 선한 양심을 같이 얘기한 거예요. 이거 놓치기 쉬운 거거든요. 우리를 위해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서 정직하게 살기 위해, 살고자 함으로 선한 양심을 가진 줄 우리가 확신하노라. 선한 양심을 가져야 돼요. 그게 첫 번째 스텝. 그게 안 되면 그 다음에 한 걸음을 뛰기가 힘들어요. 여러분, 선한 양심 없이 지식, 그 다음 스텝인 지식을 갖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 괴롭히고 분열이 생기고 그냥 피 튀기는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이 사람 앞에서 저 사람 중상모략하고 저 사람 앞에서 이 사람 칭찬하고 기회주의자처럼 그런다는 얘기죠. 베드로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것은 그들이 너희를 가리켜 악을 행하는 자라고 비방하다가도, 이거 거짓말하는 거죠? 우린 거짓말하지 않았는데 우리를 악을 행하는 자라고 비방하다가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한 행실을 거짓으로 비난한 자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다 라고 써놨습니다. 결국은 주님의 법칙에 의해서 모든 것이 빛 가운데 드러날 때 진실이 드러나요. 선한 양심을 가진 사람은 그 선한 양심이 결국 그 사람을 정하신 때에 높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죽기까지 이 선한 양심을 놓쳐서는 안 되는 겁니다. 바울의 고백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사람들아 형제들아, 내가 이날까지 하나님 앞에서 전적으로 선한 양심을 가지고 살았노라. 바울은 첫 번째 스텝까지, 첫 번째 스텝부터 마지막 사랑, 그것까지 자기가 달려갈 길을 끝마친 사람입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믿음 위에 덕, 선한 양심. 선한 양심 위에 지식, 인내, 절제, 경건, 형제 친절, 사랑. 다시 갔다가 돌아오는 일이 없도록 기초가 튼튼하도록 여러분들께서 선한 양심을 가진 그리스도인으로 주님 언제 오시든 발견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오늘 이 덕에 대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 덕이 무엇인지 저희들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선한 양심이 세상 사람들과 대화할 때 또는 우리가 세상 매체들을 대할 때 이 양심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그래서 너무나 쉽게 말을 하고 너무나 쉽게 듣고 주님 그 안에서 우리 주님의 말씀이 그것을 걸러내는 일들을 우리가 게을리하지 않도록 주님 이 말씀 주셨사오니 항상 깨어서 우리 주의 말씀으로 주의 말씀이 방패가 되어서 우리의 선한 양심을 지키는 일에 힘쓰겠사오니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전 인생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달려 사랑을 이루는 그러한 자들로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